우와, 아, 이게 뭐예요? 직접 만든 거예요?
쑥을 캐서 버무린 쑥버무리예요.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.
아, 이게 봄 냄새인가? 아, 나 이런 거 안 먹어봤는데.
그러실 것 같아서 나와봤어요. 타국 생활 오래 하셨잖아요.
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
저희 대표님께서 설연화 씨가 제안하신 제 화장품 메이크업 시연회에 그날 참석하시겠답니다.
어, 왜 그래요? 무슨 좋은 소식 있어요?
줄리아 회장님께서 저희 제2화장품 메이크업 시연회 와주신대요.
아, 그래요? 와, 대단하네, 설련아 씨. 아니, 그분 어떻게 설득했어요? 아, 이번 기회에 잘 살려봐요. 회사에서도 팍팍 지원해줄게요.
아, 근데 절 왜 보자고 하신 거죠?
연화 씨가 작성한 기안서 최유라 이사가 작성한 걸로 둔갑돼서 올라왔어요.
그럴 거라 예상했어요.
어떡할까요? 줄리아 회장님께서 오신다면 연화 씨가 그 시연회 담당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거 보려고 오시는 걸 텐데.
괜찮습니다. 최일화 이사가 일임하도록 시키세요. 저한테도 생각이 있어요. 드셔보세요.
연어 채찍 한 대 맞아라. 얼른. 어때?
무슨 채찍이 이렇게 맛있대? <laughs> 잠깐만요. 하현재 씨.